2024년 2월 4일 주일 낮 예배, 제목 진리이신 예수님, 본문 요한복음 18장 33절부터 40절, 보조 마태복음 22장 16절, 찬송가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홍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으로 갚을 길이 없으나 주님 뜻 이루기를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전진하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도하시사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뜻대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바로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직 오직 하나님께 돌아가는 열정과 오직 예수님께 예수님을 드러내는 그 힘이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18장 33절부터 40절 우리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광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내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대하여 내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가 나라 사람과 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혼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마태복음 22장 16절 보조로 삼아 읽겠습니다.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라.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 이렇게 말씀을 나눠보기로 합시다. 요한복음 18장 33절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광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 오늘 그 진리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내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이 말씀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구절을 가지고 예수님이 누구신가가 정확히 드러나는데 이것을 가지고 다른 희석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빌라도에게 빌라도가 증언하는 거예요. 다시 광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요. 물으니까 상대성으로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내게 한 말이냐? 묻되 35절 한번 보세요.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빌라도는 하나의 그 뭐라 할까요? 이용당하는 입장이에요. 누구에게? 유태인들에게. 유태인들에게 이용당하고 있는 것이에요. 직접 빌라도는 자기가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위치, 자리 때문에 이용당하는 것입니다. 누가 죽인다? 빌라도가 죽인다고 하지만 빌라도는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그죠? 나는 관계가 하지 않겠다. 나는 자리 때문에 이 자리에 이것을 관여하는 것이지 마음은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누가 하는 것이냐? 이를 이용해서 유태인들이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누구의 왕으로 왔다? 유태인으로 인해 왕으로 왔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는데 유태인의 왕이란 절대적으로 그렇죠. 왕으로 왔는데 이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들의 살 길을 막아버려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 무덤을 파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뭐라 할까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구원하러 왔는데 주님을 완전히 알아보지 못하고 죽이는데 이르릅니다. 그것이 아주 그 인간의 무지한 인간을 진짜 사랑으로 다가오시는 그 장면이 있는 것이에요. 나는 당신이 싫어. 그렇게 하고 당신은 난 누군지도 모르고 당신이 우리를 해롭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벌써 눈을 그게 아닌 것을 밝히 아시고 뭐든 다 아시는 분이 진짜 사랑을 하기 위해서 쫓아가는 거예요. 싫다는 사람을 쫓아가는 식이에요. 그러나 끝까지 싫다는 사람 강제로 하시지는 않으세요. 알게 한 후에, 깨닫게 한 후에 그들이 돌아오도록 유도를 하시는 것이지 절대로 강제로는 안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니까 그러지요. 모르니까 걔네들이 내가 오는 게 좋은 건지를 모르고 저렇게 한다. 이런 생각을 알도록, 그거를 알도록 쫓아가시는 것이지 절대적으로 강제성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을 구원하러 왔지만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나라에 왕이 아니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왕이라고 했지만 왜? 그들이 돌아온 다음에 돌이켜서 깨달은 다음에 쫓아올 때에 유대인의 왕으로 할 것이지 지금 상태로는 왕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에서는 그들의 왕이 아니에요. 여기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세상에 속한 것이 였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 땅의 왕이 아니에요. 이 땅의 왕이었다면 이분은 그들에게 넘겨질 일이 없지요. 그들이 받들죠. 그러나 그들이 결과적으로 그들이 돌아왔을 때에 그때는 왕으로 왕이 된다는 얘기고, 또한 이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라 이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조금 더 드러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 이 세상을 세우려고 얼마나 어느 종교든지 그래요. 그죠? 이 나라를 세우려느냐 아니냐 이게 딱 판가름 나요. 이 나라에 속한 사람들은요 절대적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유태인처럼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한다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왕이래. 예수님이 왕이래요. 그러면 예수님이 왕이면 유태인들의 왕은 누구죠? 유태인들의 왕은 그들도 하나님을 섬기잖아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들도 하나님을 섬겨요. 그런데 그들의 왕은 누굽니까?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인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 안에 있는 자는 죄 아래 있다, 이 말이 나오는 겁니다. 율법은 누구에게 속한 거죠? 모세에게 속한 것이에요. 저번 주에도 그 얘기 나왔잖아요. 모세에게 속한 것이 율법이라고. 그죠? 우리는 모세의 종이 되면 율법의 종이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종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왕이시며 우리의 왕. 아니, 왕이 있으면 쫄병이 있는 거죠. 예수님을 따르는 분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종인 것이죠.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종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속하고 율법에 속하고, 그죠? 율법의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은 예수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용할 뿐이죠. 이용해서 뭐 누굴 섬긴다? 율법을 섬긴다. 율법의 왕을 섬긴다. 그죠? 모세와 여호와를 섬긴다. 이게 나오는 거예요. 딱 나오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하면서 끊어요. 물어보고서 끊어요. 진리가 뭐냐 말이에요. 진리는요, 왕을 바꾸는 게 진리예요. 영원한 세상을 줄 수 없고 단절되게 만들며 암만 이 땅이 암만 좋아도 이 땅에서 생명을 찾을 수 없습니다. 생명이 없는 왕이, 생명을 이끌어주지 않는 왕이 진짜 왕은 아니에요. 그죠? 진짜 왕이 아닙니다. 진짜 왕이 아닌데 어떻게 진리입니까? 진짜 왕이어야 진리가 되죠. 그죠? 진짜 왕이신 예수님 그분만 감추어 계시다가 이제 어떻게 했죠? 나타난 거예요. 그분만이 나타나셔서 당신이 왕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왕은요, 그 가족이 있어요. 그 가족이, 그 국민이 있어요. 왕은요, 국민이 있습니다. 그 국민을 어떻게 한다? 잘 먹고 잘 살게 이끌어가요. 잘 먹고 잘 살게. 우리나라는 사실 왕이 없습니다. 국민이 왕이에요. 왕이 없어요. 대통령이라는 말, 호칭을 가지고 그 자리에 서서 우리가 하지만 우리는 민주주의예요. 그러면 왕이 없다는 얘기예요. 누가 왕이냐? 전체적으로 누구나 다 협력해서 이 나라를 주도해 나가는 것이지 진짜 왕이 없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왕이세요. 그래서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고 그분이 과 함께, 아니 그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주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주도하는 거죠. 그래 민주주의는 국민들이 주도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그래서 왕이 없습니다.
구약시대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왕을 달라. 왕이 없었을 때에, 사사시대에 왕이 없었어요. 그런데 왕을 달라고 국민들이 계속 외치니까 사울 왕이 됐지 않아요. 주었잖아요. 나중에 후회했어요, 사람들이요. 그 왕을 받아놓고, 그죠? 후회했어요. 왕은 절대적으로 진리가 있는 분이, 진짜 생명이 있는 분이 왕이어야 그 누가? 그 백성들이 행복한 거예요.
아멘.
죽음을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그죠? 행복한 국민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생명이 없는 왕이 왕이 된다면 절대적으로 불행해요. 왜? 죽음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원치 않는 길을 가야 되니까. 그게 문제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을 잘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생명이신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어드려야 돼요. 그것도 우리가 내어드리지 않으면 안 돼요. 하나님 강제 안 하신다 그래요. 나를 왕을 만들어 다오. 나를 왕을 만들어 주면 내가 너희들을 영원히 행복하게 해주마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데도 너희가 벗어나면 강제로 나 할 생각 없어. 너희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내 속에 들어오지 아니함으로, 나를 의뢰하지 아니함으로 와지는 것은 무엇이냐? 죽음이다. 죽음이며 성경에 무시무시한 그 말로가 나와 있어요. 난 그 말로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어요. 왜? 생각을 해보세요. 성경에 유황불에 펄펄 죽지도 않고 고통받는 그 장면이 나와요. 그걸 어떻게 편안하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응? 쉽지 않은 얘기죠. 성경을 본인들이 읽어보세요. 전해주는 사람들은요, 그거를 전해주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게 이만저만 얼마나 무서운 고통이며 그런 일들인데 그걸 잠시나마 어떻게 그걸 표현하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스스로 성경을 보세요. 성경 속에는요, 예수님에게 돌아오지 아니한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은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돌아오는 것은 내 왕을, 나를 영원한 나라로 이끄는 왕을 만나는 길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얼마나 이게 중요한 얘기고 정말 하면 되고 안 하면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한 말이 아니에요. 정말 꼭 해야 되는 말이에요, 이게.
아멘.
그래서 하는 거죠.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나바라 하니 유월절이면 39절 다시 읽을게요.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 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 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나바라 하니 바나바는 강도였다. 보세요. 강도를 대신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걸 누구 다 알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뭐냐? 강도와 같은 그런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강도짓을 안 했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강도짓을 한 것입니다. 안 했다 하더라도 걸리지만 않은 거죠. 응? 드러내지지만 않은 것이죠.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강도는 실질적으로 몸소 행했기 때문에 드러냈지만 우리 속에는 다 그게 들어있습니다. 강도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 세상을 내주셨는데 하나님을 몰라봐. 그게 강도예요. 그게 강도의 속성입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 집을 졌는데, 그죠? 집을 어떤 사람이 와서 너는 저리 가! 내 거야! 하는 게 그게 강도죠. 근데 우리가 그런 사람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창조하시고 하셨는데 그분을 몰라라 하고 그분을 왕으로 삼지 않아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왕을 몰라라 해요. 배척해요. 그게 강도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실질적인 강도, 아주 얕은 단계에서의 강도짓 한 것만 여기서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못 박아요. 깊은 단계에 강도짓 한 거는 드러낼 길이 없어. 누구나 다 그런데 어떻게 드러내? 불법을 행하는 것도 어쩌다 한 사람이 불법을 행하여 끌어다가 뭘 하지? 전체적으로 다 불법을 행하면요, 끌어다 뭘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쩌다 한 사람 저기 하면 본보기로다가 끌어다가 처형을 하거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하면은 처형할 거라는 그 저기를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거지 진짜로 진짜로 우리 전체적으로다가 강도짓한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 한꺼번에 그걸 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어요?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이나 얕은 단계에서 이루어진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그렇게 하지만 결과적으로 주님은 이런 자들이, 이런 자, 이 강도 만난 자처럼 너희들은 이런 사람인데 너희들 대신에 내가 십자가에 달리마. 그래서 그 죄가 없도록 하마, 이거예요. 근데 이 나를 믿는 자만이 십자가에 달린 이것이 효염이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요, 달리거나 말거나 효염이 없어. 자기는 그대로 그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거나 말거나 그대로 어떡하죠? 그 죄를 뒤집어 쓰고 사는 거예요. 그 죄의 값을 끝내 치르고 가는 겁니다. 암만 누가, 암만, 네, 이런 예가 있어요. 예가 있어요. 항상 우리가 암만 옆에 사람이 누가 돈을 그 빚을 갚아주어도 그 갚아준 값, 그 상황을 모른다면 절대적으로 이 사람은 벗어날 길이 없어요. 갚아줬는데도. 그러면 이 사람 갚음 받은 사람은 이중으로 받는 거죠. 나는 그에게 네 대신에 값을 갚아줬어. 예상값이나 빚을 갚아줬어. 그런데 그 당사자는 그걸 몰라. 그럼 자기가 그 속에 들어가는 거죠. 그 식이 돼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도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이유가 그거예요. 내가 너희들 빚 다 갚았는데 니네가 그걸 알지 못하고 그거를 돌아오지 못한다면, 믿고 돌아오지 않는다면 내가 해주나 마나가 돼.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증거해서 그들이 인식하도록, 인식할 때까지 이야기해 주는 거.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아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요, 정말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 다른 거 없어요. 예수님을 세우는 게 복음이지 뭔 복음이 있어요. 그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거, 왕이신 거 세우는 게 그게 복음이지.
네.
진리지. 그렇잖아요. 그 한 토로다가 뒤집어 엎는데, 그죠? 그 한 토로 다 뒤집어 엎는데 뭐 진리가 뭐 광범위한 것처럼, 뭘 광범위해요? 예수님 믿고 들어오면 그 빚 하나도 안 갚고 그냥 옮겨지는 건데 그게 진리지. 이 진리이신 예수님. 예수님은 만날 얘기하죠. 그분은 아버지신 거, 그분은 아들이신 거, 성령이신 거, 삼이신 거. 이 말씀을 가지고 오신 예수님, 그 안에 있어야, 그 삼위 안에 있어야 예수가 성립됩니다.
그 안에 있지 않으면 예수가 성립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가 거하지 못하는 겁니다. 진리에 거는 거는 절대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신 거, 그분이 말씀으로 오신 거, 삼위 하나님으로 오신 거를 믿고 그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진리가 아니에요. 진리 거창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들려면 삼위가 바로 풀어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들어올 길이 없어요. 이용해서 딴 거 세우지. 예수님을 거치대로 세워가지고 딴 거 세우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아주 깨닫기만 하면 쉬운데 이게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많은 뭐가 있어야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지요. 아주 쉬워요. 바르게 깨닫기만 하면 쉽습니다. 진리, 대신 예수님 영접하는 거 엄청 쉬워요. 그러는데 그게 깨닫지 못하도록 엄청나게 역사하는 게 많아요. 헷갈리게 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런 것들만 영권으로 쳐내기만 하면, 쳐내고 예수님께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는 진리 안에서 얼마든지 누리고, 그죠? 영원한 나라, 죽음이 기다리지 않는 나라, 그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승리하는 여러분 되어서 예수님 만나는 여러분이 되어서 행복하시고 죽음의 영을 따라가지 않고 사는 영을 따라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부족하지만 하나님 말씀 증거하는 것이 하나님 뜻인 줄 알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도와주시사 더욱더욱 하나님 예수님 증거하는 골짜기를 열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